뭐라 좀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냥 되게 속상했어요.
랩했잖아요, 중간에 두 명이서.
네.
랩 한 거예요? 잘 안 들려가지고 그게.
나 때문에 이번 무대는 망한 거구나. 오늘 처음으로 멤버들한테 미안하다는 감정을 처음 느꼈어요. 진짜.
쉽네.
잠시만요. 나와주세요. 차로 이동해 주시면 돼요.
날씨도 우중충하고 좋지는 않았어요, 마음은.
뭐야, 카메라 있어.
오.
춘천? 우리 춘천 가는데?
나 진짜 지금 좀 불안해, 진짜로.
아, 갑자기 긴장되네.
예상보다 아주 먼 거리를 갔어요. 거의 산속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차가.
불길했어요.
야, 비와.
망했다. 진짜 망했다.
아, 나 진짜.
카메라야?
자, 빨리 뛰어와!
갑자기 뛰어와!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지 보지 이렇게 우왕좌왕해서 다다다다 이렇게 뛰어왔던 것 같아요.
진짜 아, 죽었다 생각했어요.
진짜 딱 보자마자 집에 가고 싶었어요.
뒤에 보면은 조그만 축구 골대 앞에 있는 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아가고 한 명 꼴찌 알아서 해. 뛰어가. 일렬로 서. 일렬 한 줄. 맨 앞에 1번을 제외한 나머지 뛰어가.
전과동 뛰어가.
일단 뛰라고 하니까 무작정 뛰었는데 뭔가 막 긴장되더라고요.
똑바로 섭니다. 똑바로. 한 사람씩 나와가지고 보니까 하나씩만. 빨리빨리. 환복 장소로 이동을 해서 여러분들 지금 나눠준 옷으로 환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